두루픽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러분, 오늘 저 최고의 마술 어땠나요? 다른 마술사들은 절대 공개하지 않는 마술의 비밀! 오늘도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. 과학 마술의 비밀 공개!
안녕, 어둠의 마술단으로 돌아온 마크야. 모두들 내 마술을 보고 깜짝 놀랐지? 알고 보면 참 간단한 과학 마술이니까 빨리 그 비밀을 알아보자. 준비는 아주 간단해. 유리잔에 물을 가득 채우고 그 안에 물을 채운 유리병을 넣으면 준비 끝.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유리병이 유리잔에 떠 있을 수 있도록 유리병 안에 물의 양을 조절하는 거야. 그리고 유리잔을 손바닥으로 완전히 막으면 신기하지? 이 마술은 바로 압력의 차이를 이용한 거야. 유리컵을 손바닥으로 덮으면 컵 속의 압력이 높아지고 작은 유리병 속의 공기도 조금 압축돼. 그에 따라 조금 더 많은 양의 물이 병 안에 들어가서 가라앉지. 반대로 손을 떼면 다시 올라오게 되는 거야. 간단하고 쉬운 과학 마술 꼭 한번 도전해봐. <laughs>